인생의 방향을 잃은 나. 인생에서의 방향성은 중요하다. 내가 걸어가고 있는 방향에 자꾸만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면 과정이 오르막길처럼 힘겹고 그 길에 대해 많은 의구심이 든다. 만약 그 길에 자신감이 있거나 확신이 선다면 순풍을 탄 배처럼 모든 행동거지가 자연스러울 것이며 설령 가파른 오르막길을 만난다 해도 그 길 끝엔 분명히 정상이 있을 거라는 동기부여가 있을 것이기에 해볼만 하다고 느낄 것이다. 선택의 연속이라는 삶의 판 위에서 지금껏 나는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선택을 해왔었다. 대학교 때 선택한 전자공학이라는 전공이 나에겐 너무나 힘겨웠었고 가까스로 입사한 회사에서도 언제나 적성에 대한 의구심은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다. 남들은 다들 자연스럽게 소소한 행복을 일구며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만 항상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간 채로 애를 써야만 하는 기분이었다. 방향을 잃은 상태로 밤늦게까지 야근을 하는 날이면 대체 내 인생이 어디로 흐르는지 모르겠다며 동기, 선배들에게 푸념했다. 방향을 잃은 나에게 삶은 결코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였고 째깍째깍 1분 1초를 다투는 시험에서처럼 속절없이 빠르게 지나는 나의 시간들 앞에 어떤 때에는 모든 것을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으며 코앞에서 기차를 놓친 사람의 마음처럼 언제나 초조했다.